최근에 스파이더맨 어크로스 더 유니버스를 봤는데요. 일 편인 뉴 유니버스보다도 훨씬 좋았습니다, 저는. 왜냐면 그 혼란스러운 멀티버스, 다중우주 이런 컨셉이 더 힘이 들어가면서 연출적으로도 더 혼란스럽게 컨셉을 가져가니까 방향을 더 확실히 잡은 느낌이 있고, 심지어는 애니메이션인데도 불구하고 실사 캐릭터까지 들어가면서 그 혼란스러운 컨셉을 굉장히 잘 살렸다. 그리고 굉장히 인상적인 장면도 많았고, 보신 분들이면 다 기억에 남겠지만 마일즈랑 그웬이 건물 꼭대기에 매달려 있는데 스파이더맨이니까 이렇게 거꾸로 붙어 있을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건물은 밑에 있고 하늘이 위에 있는 게 아니라 반대로 하늘이 밑에 있고 건물이 위에 붙어 있는, 그렇게 나오는 장면이 있거든요. 보신 분들이라면 다 기억에 남을 수밖에 없는데, 이 영화와 연관된 그런 키워드들, 어떤 혼란스러움과 정체성과 뒤바뀜, 그리고 아이러니함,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드러나는 장면들이 많았고, 그리고 스파이더맨들만 모여있는 그 우주에서는 스파이더맨들의 그 거미줄이 얽히설키 다 얽혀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영화의 그 다중우주 컨셉이 정말 더 잘 드러났고, 참 캐릭터들도 하나하나 다 너무 매력적이죠. 그리고 굉장히 여러 종류의 스파이더맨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걸 보는 재미만 해도 엄청납니다. 그리고 악당으로 나오는 그 스팟, 구멍맨, 그 구멍맨도 처음 봤을 때는 아, 이렇게 좀 거의 최종 보스 느낌으로 나오는데 너무 무게감이 없다 라는 생각을 했는데, 자세히 보면 아, 그게 더 매력적이고, 그렇게 좀 무게감 없이 나왔다가 점점 애가 흑화되면서 조금 더 범접할 수 없게 변하는 그 모습이 오히려 되게 신선하고 오히려 더 세 보여서 아, 뭐 이런 방식의 최종 보스도 굉장히 멋있는데? 나름 멋있는데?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혹시나 일 편 안 보셨으면 일 편도 보고 이번에 나온 이 편까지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, 특히 이거는 극장에서 안 보면 재미가 많이 반감될 것 같거든요. 당연히 모든 영화가 그렇지만 극장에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, 그리고 젊은 느낌이 물씬? 아, 아, 거미에 물린 것 같은데요? 아니, 스파이더맨 거미한테 물린 것 같은데? 아, 진짜로 뭐 물렸거든요? 아니, 무엇보다도 젊은 느낌이 물씬 풍기는 영화이기 때문에. 아, 보시면은 OST 선택이라던가 그 오에스티가 재생되는 타이밍, 방식 이런 게 다 굉장히 거침없고 감각적으로 진행됩니다. 그래서 마음에 들었고, 이거는 끝날 때 보면 삼 편을 안 볼 수가 없게 만듭니다. 삼 편을 보러 올 수밖에 없어요, 사람들이. 여러분도 혹시나 일 편도 안 보신 분이 있으면은 쭉 한번 보시면 좋을 겁니다. 삼 편도 굉장히 기다려지실 거고, 그리고 그 특유의 그래픽 노블 만화책을 마치 스크린에 옮겨놓은 듯한 그 연출도 그대로 일 편처럼 참 좋았고, 거기서 또 한 단계, 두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느낌을 받은 이 편이라서 저는 만족스럽게 봤습니다. 아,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, 저는 진짜로 여기 그 거미한테 물린 것 같거든요. 다른 세계 거미한테 물린 것 같기 때문에 제가 혹시, 근데 저 진짜로 물린 것 같은데, 이거 봐요, 여기. 근데 진짜로 거미한테 물린 것 같거든요. 진짜 이 거미가 그 스파이더맨에 나온 그 거미가 맞다면 이 영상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